락앤롤 문정이의 개똥철학. 문정이의 이유 있는 하소연 인덜라.
해야지.
그래서 저보고요. 제 친구가 너 싸가지 없다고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내가 너한테 싸가지 있을 필요가 뭐가 있냐. 나이도 동갑인데. <laughs> 그래가지고 친구들 많이 떨궜어요. <laughs> 아, 저는요, 친구 삐져도 삐지면 삐진 놈 같다고 연락 안 해버려요. 지가 풀릴 때 다시 하겠지, 아쉬우면.
음,
그렇게 제가 <laughs> 그렇게 치우쳐요. 왜냐면 자꾸 삐진 거 풀어주자고 이게 버릇돼가지고 맨날 풀어줘야 돼요.
음.
내비두는 게 상책이에요. 아, 네. 아, 그나저나 친구들한테 뭐라고 말해야 될지 모르겠네. 친구들은 다들 저 괜찮아질 줄 알았는데, 나 요양병원 들어가. <laughs> 그런 말을 하면은 애들이 충격받을 텐데.
문정 씨, 지금 목소리가 엄청 좋아졌는데, 허리도 이만큼 안 좋아질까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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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지겠죠.
내 생각에는 지금 목소리를 들어봤을 때는 허리가 굉장히 많이 좋아질 것 같은데.
그래서 지금 걸어다니니까 화장실도요. 이제는 밤에 엄마한테 엄마 부르지 않고 이제 제가 스스로 들어갔다 나갔다 해요.
그러면 엄마가 얼마나 편하겠어.
예, 엄마 참 잘 자세요. <laughs>
그러니까, 너무 잘 됐어.
저는 그럴 것 같아요. 허리 나서가지고 제가 혼자 스스로 다니고 또 배우러 다닐 수도 있겠고 조금 더 나아지면은 또 좀 돈도 벌 수 있을 것도 같고 그런 기분이 드는데 뭐
거의 기적인데? 그 정도면?
근데 저희 가족은 기저귀 안 보이나 봐요. <laughs> 실인데
어?
저희 가족은 기저귀 안 보이나 보더라고요. 만약에 기저귀 보인다고 생각했으면 저보고 UFO 들어가는 소리 하겠어요.
아니, 들어갔다 나와서 진짜 더 잘 살지 어떻게 알아?
엄마가 보름만 좀 있다 건강해져 오던가 하라는데 이렇게 뭐지 1년 독립을 하라고 하니까 제 생각에는요 1년 정도 처박혀있는 그 요양병 가가지고 1년
응. 아니요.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편안하게 있다가 뭐 엄마 좀 힘들면은 뭐 독립해서 잠깐 살다가 그렇게 해도 되는 거지 뭐.
이사 가버릴 거예요.
어?
<laughs> 저 나가면 이사 가버릴 거예요. <laughs> 소리 소문 없이.
아, 근데 그 어쨌든 문정 씨가 할 수 있는 범위가 있잖아.
저는 재능이 많다고 생각하는데 <laughs> 제 동생이 한심하다고 봐요.
음,
저는 제가 봤을 땐 제가 자뻑이 좀 심해졌어요, 선생님, 요즘.
음,
<laughs> 노래를 잘 부르게 되니까 자신감이 붙나봐요.
음,
노래를 잘 부르게 되니까 자신감이 뭔지 모르는데 간때가 세려먹어가지고 배먹고 나는지 막 이상한 상상까지 해요.
음, 음.
제가 뭔가 할 수 있겠다 싶은 그런 상상을.
어, 할 수도 있지.
사람들이 그리고 팬이 많이 늘었어요. 노래 불러서 올리고 나서. 그래서
지금 벌써 우리 옛날에 막 저기 했을 때 몇 명이었더라? 200명 넘었을 때 좋아했었던 것 같은데.
180명 정도에서 많이 올랐지. 326명.
그러니까 얼마나 많이 늘었어.
그걸 보내드리겠다 그런지 모르겠는데 <laughs> 벌써 좀,
아, 장난이라 하더라도 사람들이 팬들이 늘었고
예,
기분이 얼마나 좋아.
많이 격려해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감사하죠.
그럼.
그래서 저 때 저희가 파란색 그 추링 입고 있잖아요, 바지.
응.
그것까지 따라 하신다는 분도 계시더라고요. <laughs> 어디서 샀냐고.
어,
<laughs>
그 얼마나 좋아.
제가 패션의 리더까지 할 줄 몰랐네. <laughs> 아, 그리고 그런 얘기도 많이 들어요.
어,
뭐지? 얼굴 이쁘다는 소리에서 <laughs> 제가 이제 마스크를 안 벗어서 그래. <laughs> 막 예쁘다는 분도 계시더라고요, 많이. 근데 그 말 듣는 게 적응이 잘 안 돼요.
응. 아니, 그런 거 신경 쓰지 말고.
신기하게 했어요. <laughs> 저 얼굴에 엄청 신기해. 엄마가 하는 소리가 마스크 좀 코 위치 쪽으로 자꾸 내려가요. 그래서 제가 화가 나가지고, 아이, 그러면 코 좀 세워주던가. <laughs> 저는 안 아팠으면 분명히 성형수술했을 거예요.
응,
얼굴 마음에 안 들어. 얼굴 갈아엎어버리고 싶을 정도예요. <laughs> 에, 근데 지금 몸이 아프니까 몸이 우선이지. 진짜 보톡스, 선생님 저 보톡스 맞았어요. 그 다리 쪽 돌아 꺾이잖아요.
응,
보톡스 3대를 맞았어요. 그때 발이 돌아왔거든요. 그것도 6개월에 한 번씩 맞아야 돼요.
응.
한 대 맞는데 40만 원이니까 세 번 맞아야 되니까 3, 4, 12만 원, 120만 원이잖아요. 그거 모으는 것도, 예?
돈 많은가 보다. 문정 씨 돈 많은가 봐.
아니, 그렇게 해야죠. 제가 지금 이렇게 허리가 나간 이유가요. 보조 신발 신고 다녀서 그래요. 10년 이상.
음.
차라리 그거 안 신고 보톡스를 맞았으면 이렇게까지는 안 됐겠죠, 지금.
가짜 근육이 뭐가 도움이 될까?
모르겠어요. 근데 그게 의료보험 적용이 안 된대요. 처음엔 60만 원이었어요. 서울대병원에서. 그래서 둘 중에 하나를 고르래요.
응,
보조 신발이랑 보톡스 맞을 건지. 근데 60만 원이 어딨어요.
응,
세대를 받는데.
응,
그래서 제 딸은 돈 아낀다고 보조 신발 선택했는데, 근데 이모 이꼴 됐잖아요.
응.
오래전부터 진행이 시작되는 것 같다고 그러더라고요. 허리 그 상태가.
음,
그러니까 검사하시는 분이 아이고 이 정도면 진짜 아팠고 못 걸어 다닐만 했네요. 그래서 고생하셨네요. 그러더라고요 저한테.
음, 음,
그 말 듣는데 눈물이 쏟아지는 거예요.
음.
3, 4년 동안 나를